전동 트렁크 고장으로 설치한 곳을 전화해보니 이미 폐업한 상태. 같은 제품을 쓰는 곳으로 여러 업체 문의해도 수리는 불가하다는 답변만 받은 고객님. 그러다 포이보스 발견 후 당일 방문 가능하면 당일 방문 드리고 싶다 하셔서 급하게 김포 검단에서 수원 포이보스로 내방해주셨습니다. 트렁크를 작동하니 트렁크는 위아래로 잘 움직였으나 끝에서 흡입이 되지 않았으며 트렁크 도어와 차체가 부딪히고 있어 차체 쪽 도장이 벗겨지고 있었습니다. 제일 심각한 건 차량의 단차가 너무 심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기본 점검 후 수리 시간, 비용 안내를 드린 후 세 시간 동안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수리 후 다시 깔끔하게 작동하는 전동 트렁크. 수리 완료 후에는 전동 트렁크가 처음과 다르게 부드럽게 작동하며 흡입 기능도 정상 작동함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트렁크 단차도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조정되었고 차체와 도어 사이의 간섭 현상도 사라졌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초기 장착 당시보다 지금 상태가 더 좋은 것 같다고 하시며 매우 만족스러워 하셨어요. 전동 트렁크는 편리한 기능이지만 장착 후의 정밀도와 사후 관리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정확한 수리 경험과 노하우가 없으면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 포이보스에게 의뢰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